반갑습니다. 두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장비는 현대 HW210A에 장착된 우리 두인 준파워형 가변 굴착기입니다. 네, 일단 외관상으로 보면은 one piece, two piece, 그리고 long arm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Long arm은 장비가 출고가 될 때, 네, 출고가 될 때 long arm으로 적용해서 이렇게 출고가 되었습니다. 출고가 됐고 2.92m, 2m 92. 네, 그리고 버켓. 링크는 우리 고객분 요청 사항에 의해서, 네, 보시면은, 네, JK 링크로 이렇게 착용이 됐고, 네, four air 라인, 회전 라인까지 다 적용이 돼서 이렇게 출고가 됐습니다. 그리고 보조 웨이트는 출고될 때, 네, 옵션 사양으로 해서 정대가 돼서 이렇게 출고가 되는 관계로 별도로 우리 두인에서 뭐 추가를 하거나, 네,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간략한 거는 설명 한번 드리고 세부적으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 해서 아원, 네, 아원 구리스 홈, 구리스 펌프를 이렇게 장착을 했고, 겨울에는 1번 구리스 좀 묽은 거를 써줘야 되고, 여름에는 2번이나 3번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가변 실린더는 지금 준파워형으로 해서, 예, 보시면 이렇게 딱 보시면은 상당히 기존의 붐 실린더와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준파워지만은 붐 실린더, 가변 실린더는 파워형으로 적용이 됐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외관을 쭉 한번 보시고, 네, 기존의 arm 실린더, 버켓 실린더, 그리고 기존의 붐 실린더는, 네, 동일한 기존의 표준 붐으로 그대로 적용이 되었고, 네, 지금 이제 one piece 같은 경우에는, 네, 우리 특수강으로 해서 재보강이 이렇게 들어갔죠. 다 들어가고, 보시면은 재보강이 들어간 거는 다 특수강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AR 소재나, 네, 아토스 소재로 저희들은 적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쭉 한번 뻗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모습은, 네, 다 뻗은 모습입니다. 다 뻗은 모습이고, 지금 뭐 이 다 뻗은 모습은 실제 작업에서는 그다지 뭐 중요한 포인트는 아닙니다. 철거 장비는 어차피 많이 올라가야 되는 게 포인트라서 그 얼마나 올라가는지는 제가 좀 이따가 설명을 드려서, 저 포지션을 잡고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켓, 그리고 JK 링크, 그리고 회전라인, 집게라인, four air 라인에 이렇게 적용이 됐죠. 이거는 arm은 기존에 금방 말씀드린 대로, 네, 2.92m 표준 long arm으로 이렇게 적용해서 출고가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 두인에서 제작한 시스템이 바로 요 부위거든요.
네, 너트가 상당히 중요하다 제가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너트가 있고 없고 차이가, 예, 벌어짐을 예방할 수 있고, 그 유격이 발생하는 거는 먼저 벌어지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유격이 발생한다는 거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그 원인이 되는 그 유격을, 네, 지금 저희들 예방하기 위해서, 측면 유격을 예방하기 위해서, 예, 너트를 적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너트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엄청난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 관절 부위는 그렇거든요. 뭐 실린더 이런 거와는 다릅니다. 이게 작업장치의 관절 붐에 저희들이 설치한 데는, 네, 너트빈을 적용한다. 네, 그리고 붐 실린더 포인트를 낮췄습니다. 이게 포인트를 약 500mm 정도 낮추는데, 각은 삼각형이죠. 각이 크면 클수록, 포인트가 낮으면 낮을수록 드는 힘이 좋아진다. 예, 각도 싸움이라서 우리 모든 중장비의 원리나, 예, 삼각형, 그 각도 싸움입니다. 각도가 크면 힘을 좋고, 힘이 좋아지고, 각도가 작으면 작을수록 힘이 없어지는데, 일반적으로 우리 보면은 붐을 들 때, 붐이 들면 들수록 그 요 삼각형 포인트의 그 각도가 좁아지거든요. 그래서 그 각도를 붐이 든다 하더라도, 철근은 다 들어서 작업하는데, 든다 하더라도 각도가 좁아지지 않게, 그리고 위선에서 머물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내리죠. 이 내리는 게 동일한 실린더, 동일한 압력에서도 큰 힘을, 예, 차지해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두인의 그 가변 굴착기에서, 네, 가변 굴착기에서 이 가변 실린더가, 이 밸브가, 여기 있는 이 밸브가, 네, 밑에 있다 보니까 바가지에 걸리거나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출고된 우리 대표님들 그런 건의사항이 많다 보니까 저희들 개선을 했습니다. 밸브의 위치를 중앙으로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게. 그래서 혹시나 실수로 바가지나 크라셔에 부딪히더라도, 예, 파이프나 밸브가 손상되지 않도록 이렇게 안쪽으로, 예, 조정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지금 기존에, 예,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사항이 많아서 그렇게 조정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요거는 힘쓰는 부위는 우리가 요 보스 타입으로 이렇게 됐고, 네, 뭐 간섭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초창기 우리 페인트 도색 부분이 약간 미스가 생겨서 다시, 네, 다 재도색을 다시 진행을 시켜 드렸습니다. 네. 자, 이제는 전체적으로 한번 들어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는지를 여러분들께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철거 장비 일반 우리 공투가 한 9.6m가 됩니다. 작업 영역이. 일반 우리 08이 보면은 9.6m 뭐 이 정도 되거든요. 사실 뭐 10m 전후로 해서 크게 철거를 할 때 뭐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한 건물이 한 3층인데 08로 한 층을 더 잡는다는 거는 획기적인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했을 때 버켓을 찾습니다. 버켓은 우리 한 1m 보지만은 크라샤는 2m 한 3, 40 이렇게 보거든요. 버켓을 찼을 때 요 높이가 현재 13m가 나옵니다.
네, 정확하게 13m 나오고, 그러면 크라샤를 만약에 차면 어느 정도 나오냐면 크라샤 따라 다르지만은 한 14.3m, 네, 그 정도로 나옵니다. 이게 이제 철거 장비를 철거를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항상 저희들이 말씀을 드릴 때 long arm을 적용해서 출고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Long arm이 그 몇 센치가, 몇십 센치가 상당히 큰 역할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 높이가 현재 13m, 그리고 크라샤를 적용을 했을 때 14.3m, 2.3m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08 우리 크라샤 보니까 그 정도 지금 높이를 지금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14m 같으면은 3, 4, 12, 한 4층 건물 좀 올라타면 5층 건물까지도 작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리고 안전하게 작업한다 그러면 3층 건물은 네, 정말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두인에서 가변이 줌파워로 출고를 되고 나서 뭐 인위적인 고장을 제외하고 나서는 거의 고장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크게 특히 뭐 힘을 이렇게 쓰는데 관절 부위가 문제가 생기지 않느냐 이런 우려도 많이 해 주셨는데, 지금 우리가 두인에서 전기종의 가변 굴착기를 출고를 했을 때 지금 요것도 보면 이것도 지금 530의 가변이지 않습니까? 벌써 한 6년 정도 됐는데 뭐 그 과정에 뭐 붐이 부러진다거나 뭐 이상이 뭐 휘어진다거나 이런 경우가 절대 없었다. 그거는 지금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소비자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네, 그런 경우는 절대 없다. 예, 제 품질을 보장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제는 이제 오늘 이 장비가 어제 검사, 구조 변경을 검사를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마무리하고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는데, 예, 마무리만 다 되고 나면은, 네, 우리 사장님께 설명을 전체로 한번 드리고, 네, 이렇게 저희들은 출고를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 가변 실린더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데, 역광이다 보니까 제가 방열 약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보시면은, 네, 가변 실린더가 상당히 크죠. 기존의 붐 실린더와 가변 실린더를 비교해 봤을 때 상당히 크다. 예. 로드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하지 않습니다. 힘을 쓰는 거는 튜브의 굵기라서, 튜브의 내경이라서, 뭐 로드가 굵어서 뭐 제가 볼 때는 크게 불필요하게 굵어서 득될 거는 하나도 없다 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붐 전체 붐 실린더와 가변 실린더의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렸고, 심플합니다. 구조가 복잡하면 고장이 나거든요. 근데 우리 두인 가변은 심플하면서 네, 고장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래서 이제 이 장비도 대구로 출고를 하는데, 예, 무사히 작업을 잘 진행하고, 네, 돈 많이 버시기를 기원하면서 저희들은 영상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인 가변 준파워 굴삭기 HW110A에 적용된, 네, 가변 준파워 굴삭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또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